네, 최진봉의 시사포커스 시작합니다. 오늘도 성공회대 신문방송학과 최진봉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역시 탑뉴스는 윤미향 당선인의 오늘 오후 두 시에 있었던 기자회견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아, 아주 땀을 뻘뻘 흘리면서 어, 글쎄 뭐 몸이 안 좋은 건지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지 몰라도 어, 굉장히 땀을 많이 <laughs> 흘려서 그게 눈에 일단 들어왔고, 일단 그 내용이 중요한데 음, 아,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예.
좀 저는 생각보다는 굉장히 또렷또렷하게 아주 당당하게 이렇게 말하는 태도가 느껴졌는데 내용은 어떻게 보셨어요, 오늘?
음, 그렇죠. 예. 예. 그 내용도 지금 현재 나온 내용만 보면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언론에서 의혹을 제기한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내용 자체로만, 물론 지금 현재는 증거가 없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내용 자체로 보면 어느 정도 그 윤미향 당선인의 발표만 그게 사실이란 전제에 말씀드리면 어느 정도 납득되는 부분이 있어요.
네.
예컨대 뭐 예를 들면 집 구입 문제도 다섯 채 현금으로 산 게 여러 가지 뭐 보면 그냥 수천만 원 정도에서 집을 구매해서 이렇게 좀 돈을 모아서 사고 이랬기 때문에 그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집이 다섯 채다 그러면 이제 현 시세로 보면 상당히 좀 엄청나게 좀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몇 천만 원 정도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그 값이 올라간 걸로 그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네. 네. 음. 네, 예.
물론 이제
처음 주택 산 게 사천오백만 원인가 거의 빌라를 샀다고 하던데, 예.
예, 예, 그 정도에서 예, 예, 그렇게 사서 그게 이제 그 본인이 돈 저축한 돈 그런 문제였고 할머님들 모금 관련해서도 본인은 다 증거가 있다, 증명할 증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세 번에 걸쳐서 모금했다고 발, 발표를 했기 때문에 또 개인 계좌로 활용한 것도 그 방법은 잘못됐지만 횡령한 건 아니라고 얘기하면서 다 증거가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예, 예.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그 증거들이 얼마나 지금 얘기한 내용의 신빙성을 담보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 이런 부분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것만 사실 뭐 이제 증명이 되면 횡령이나 유, 이제 유용은 아닌 거잖아요.
예. 음.
예를 들어 개인 계좌로 받은 건 도덕적으로 비난을 받을 수는 있지만 예컨대 본인도 거기서 사과를 했고요.
네.
근데 만약 그걸 본인이 개인적으로 쓰지 않고 정말 할머님들을 위해 썼거나 아니면 그 정신대 사업을 위해 썼다고 하면 그 자체 가지고 처벌을 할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내용들은 본인이 의사를 밝힌 거고, 중요한 건 오늘 내용들이 입증될 수 있는 증거들이 어느 정도 확보돼 있느냐, 이건 이제 검찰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겠죠.
음. 음. 네. 오늘 이 전문을 보면서 어 제가 요약을 좀 해봤는데 크게 봐서 한 여덟 가지 정도 해명을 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세 차례 대국민 모금을 진행했던 거, 그 모금한 돈을 전달한 영수증을 공개한 바 있다.
예. 예. 예.
이렇게 해명을 했고, 아, 두 번째 이제 안성 쉼터에 관해서, 세 번째가 이천십오 년에 한일 합의 그 관해서, 네 번째가 남편의 그 신문사와 또 정의연 간의 그 신문 제작 등 관련해서 뭐 일감을 준 거 아니냐, 그리고 류경식당 그 탈북 종업원들에게 월북 회유한 게 아니냐 등등 해서 모두 한 여덟 가지 정도인데, 지금까지 제기됐던 의혹들을 다 해명을 일단은 했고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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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어, 윤미향 씨 입장에서는 그 한 가지 사과를 한 게 그 말씀하신 모금을 개인 계좌로 한 점에 대해서는 인정을 했고 그 사과를 했다.
그렇죠. 어. 예, 예. 예. 한 거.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총액 금액만 다르지 않고 문제가 없으면 된다는 그 안이한 생각으로 행동한 점, 이거는 아, 죄송하다고 분명히 사과를 했습니다.
예. 음. 예, 그렇죠.
나머지는 다 이제 부인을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기, 어, 기존에 이제 제기된 의혹에 대해서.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일단 앞으로인데 이제 내일부터 당장 국회의원이 되니까 어, 또 분명히 한 게 사퇴는 안 하겠다.
음. 예, 예.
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렇죠. 사퇴는 하지 않을 걸로 보여지고요. 왜냐면 이제 본인이 만약에 오늘 사퇴를 발표했다고 하면 본인이 어느 정도 그 의혹에 대해서 일정 부분 인정하는 꼴이 될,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이 본인한테는 부담이 됐을 수 있고, 또 본인은 지금 현재 발표나 입장을 보면 어, 이게 부끄러운 일을 한 적이 없다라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의 사퇴를 얘기하는 것은 본인으로서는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네. 음, 예. 자, 이제 문제는 이제 검찰 수사인데, 아, 두 차례나 압수수색을 해갖고 자료들을 다 가져가지 않았습니까?
예, 예. 네, 그렇죠.
회계상, 어, 어떤 뭐 부정이 발견된다거나 등등 여러 가지 범죄 혐의가 소명이 된다면 검찰은, 어, 분명히 기소를 할 테고, 앞으로 또 뭐, 어, 재판까지 받을 테고, 이거 어떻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앞으로 그 윤 당선인의 행보.
그, 음, 저는 오늘 이제 밝힌 내용이나 당당하다고 본인이 얘기하고 한 점 부끄럼 없고 본인이 모든 증거를 갖고 있다고 지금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다고 하면 저는 이제 만약에 검찰이 수사를 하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자료가 다 그 분석이 되고 나면 관련자를 이제 불러야 되잖아요.
예.
출석을 요구해야 될 텐데 출석을 요구해서 그 출석 요구에 저는 응하, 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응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예.
오늘 한 얘기를 바탕으로 보면 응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사실은. 그 예컨대 출석을 하라 그러는데 뭐 국회 일정 때문에 못 간다든지 예를 들어서 정말 뭐 국회에 중요한 회의가 있지 않는 이상은 그, 그런 거를 하는 건 저는 타당하지 않다고 봐요.
그렇습니다. 예. 음. 네.
그래서 이제 검찰이 만약에 수사를 하면서 출석하라 그러면 출석해서 충분하게 본인의 그, 어, 가지고 있는 증거를 가지고 소명을 해야 된다고 봐요.
그렇죠. 예. 음.
그렇지 않고 만약에 본인이 출석을 제대로 안 하거나 뭐 버티거나 이러면 그게 도리어 뭔가 숨기려고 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어떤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국회의원 신분을 활용해서 불체포 특권을 활용해가지고 안 간다.
어, 음. 그렇죠. 예. 음, 네.
그게 저는 더 나쁜 행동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회의원에게 불체포 특권이 있기는 하지만 그것도 이제 회기 중일 때만, 아, 에, 해당이 되는 거고, 회기가 아닐 때는
예. 아, 그럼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반드시 또, 어, 소환에 임해야 되는 거고요.
예.
아, 저는 뭐 이용수 할머님과 또 정의연 간의 지금 최근에 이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예요.
예.
그 뭐 모든 국민들이 다 그렇게 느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맞아요.
아마 이 고령의 할머니들, 이용수 할머니가 거의 좀 막내 뻘이잖아요.
예.
할머님들 중에서는 가장 나이가 어린 축인데 이 구십이 훨씬 넘은 이 할머니들, 그렇지 않아도 평생, 어, 마음 아프면서 마음의 짐을 안고 응어리를 가득 안은 채 살아오신 분들인데 이렇게, 아, 말년에 이런 어려움에, 에, 처한 이 상황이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게다가 또 공교롭게 어제 케이비에스에서요, 그, 그 전쟁 당시 위안부들 그 전쟁터에서 그 모습이 생생히 담긴 그 영상이 공개가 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음, 음. 음. 예. 그렇습니다. 음. 예. 예, 영상. 예.
그, 그 어린 소녀들 한 뭐 열여섯, 일곱 이 정도 된 그 어린 소녀들이 그 임신한 모습으로 또 그래서 더 마음이 아팠고 마치 왜 개 끌고 가듯이 이렇게 끌려 질질 끌려가는 그런 모습도 나와서 어, 마치 그 아프리카 난민을 보는 듯한 그, 어, 정말 너무나 애처로운, 저는 왜 뼛속까지 이렇게 찌릿찌릿 아픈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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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그런 걸 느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 인간 이하의 생활을, 에, 했던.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음, 음.
아, 참 이 할머니들에게 참 편안하게 좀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빨리 문제가 좀 해결이 돼서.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나저나 이제 국회 내일 이십일 대가 시작되는데 폭풍 전야라고나 할까요?
예.
풍전 등화라고나 할까요?
<laughs>
지금 여야 원구성 협상 때문에 어, 어제 또 청와대 가서 원내대표들 또 대통령과 만나면서 아주 화기애애하게 <laughs> 그런 웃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아우, 지금 뭐 당장 다음 주에 굉장한 전투가 좀 일어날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예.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
여야 원구성 협상이.
여야, 이제 원구성에서는 뭐 다 아시는 것처럼 법사위 이제 예결이 가장 큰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아마도 이제 통합당 입장에서는 최소한 법사위는 가져와야 된다.
음.
이런 이제 그 방안을 가지고 아마 임하는 것 같고, 민주당은 둘 다 법사위 예결이 다 민주당이 가져와야 된다.
네.
이렇게 지금, 어, 예, 생각을 하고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풀리지 않을 겁니다.
음.
법사위가 마지막 쟁점이 될 거라고 저는 보는데, 그 이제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합의를 이게 도출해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법사위의 역할이나 아니면 권한 자체를 일정 부분 수정할 필요가 있다.
음, 그 체계 자구 심사권인가?
그러니까 그렇죠.
예, 그거요.
예, 고심사권에 대해서 없애든 아니면 뭐 일정 부분이 지나면 예컨대 뭐 한 달 이상을 계속 그 법안 다른 상임위를 통과해서 올라온 법안 같은 경우에 그거에 대해서 계속 통과를 안 시켜주고 가지고 있는 것을 못하게 하는, 그럼 자동으로 부의가 되게 하는 본회의에, 아니면 자꾸 체계 심사를 각 상임위, 상임위마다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제 제도를 만드는 거죠.
예. 음. 예. 예. 음. 음.
상, 그러니까 법사위에서 하는 게 아니라 각 상임위가 본회의 넘기기 전에 어, 회의 끝나고 나면 자꾸나 체계 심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방법, 뭐 이런 방법으로 풀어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음. 네. 음.
그래서 이게 이제 마지막 관문은 결국 법사위인데, 그 법사위를 어, 법사위원장을 만약 뭐 하나를 양보해서 통합당이 가져간다 하면 그리고 나면 이제 역할 자체에 일정 부분 수정을 가해서 지금까지 이제 가장 문제가 됐던, 그러니까 모든 상임위의 상원 역할을 했던 법사위 역할 자체를 좀 제한하는 방안으로 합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이 됩니다.
예. 음. <laughs> 아, 그래요. 지금은 양당에서 그 발언하는 거 보면 이게 뭐 엄포용인지 협상용인지 잘 모르겠는데 민주당에서 그런 얘기 나왔잖아요.
예. <laughs> 예.
모든 상임위원장 이런 식으로 나오면 모든 상임위원장 다 차지하겠다.
그렇죠.
표결로 처리하겠다.
예, 맞습니다.
예, 국회법에 그게 있다는 거고 통합당에서는 아, 지금 상임위원장 자리 십일 대 칠로 어, 하면 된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법사위만큼은 꼭 차지하겠다.
네.
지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렇죠.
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어느 정도 이제 여기서 조정이 될 텐데 <laughs> 어떻게 될까 참 예, 궁금합니다.
예, 예, 예.
이, 또 굉장한 또 갈등, 갈등이 또 굉장한 갈등이 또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저, 저는 뭐 개인적, 뭐, 그럴 수는 있는데, 그게 서로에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원, 원이, 원구성이 빨리 돼야 국회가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이거 가지고 계속 싸우는 것을 국민들이 또 비판, 비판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제 이십 대 국회가 시작하자마자 결국 이제 파행으로 가는 수밖에 없잖아요.
음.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민주당이 뭐 전부 다 가져가겠다 이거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건 협상용이라고 보고요.
예.
사실은 십팔 대 때 주호영 현 원내대표가 그 당시 수석 원내 부대표였어요.
예.
당시에.
예.
근데 그때 발언을 보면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laughs> 반대로 <laughs> 다 차지하겠다.
어, 반대로. 우리가 그 당시에 백칠십이 석인가 그랬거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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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나라당이. 그 당시 한나라당이. 우리가 과반 이상이고 백칠십이 석 갖고 있으니까 우리가 다 가져가도 된다.
음.
이런 발언을 똑같이 하셨었어요. 근데 그때도 결국은 나눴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진 않았죠. 예, 그때도.
그럼요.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건 협상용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어, 십일 대 칠 정도, 어, 배분을 하고, 어, 지금 얘기 나오는 게 뭐 법사위 예결, 예결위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최근에 또 뭐 추경 같은 것도 많이 앞으로 또 하게 될 테니까.
중요하죠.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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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법사위 예결위를 민주당이 차지하고 그 밑에 있는 상임위, 뭐, 어, 아주 알짜 상임위라고 하는 뭐 국토위라든지 교육위 같은 거를 이제 통합당으로 주는 뭐 이 정도 안 정도가 지금 얘기가, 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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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한도? 예, 맞습니다.
예.
예.
자, 미래통합당 결국 이제 김종인 비대위 출범을 하게 됩니다. 자, 아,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예.
지금 김종인, 어, 비대위원장 발언이 아, 뭐 자꾸 보수, 뭐 좌파 이런 얘기 하지 마라.
예.
이념 사로잡히지 말고 이제 국민만 보고 새로운 변화를 상당히 강조하는 그런, 아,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예.
앞으로?
그러니까 저는 지금 말씀하신 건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네.
국민만 바라보고 가야죠. 지금 무슨 이념 가지고 국민들을 설득할 수 있는 상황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
그리고 그 보수진영이 계속 국민들한테 비판받고 외면을 당했던 이유가 너무 극우적인 성향을 자꾸 보이면서 국민들의 생각과 가치관에 맞지 않는 발언과 행동들하는 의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역사적 왜곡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 국민들이 아파하는 부분에서 폄훼를 한다거나 이런 행동들이 계속되다 보니까 결국 논란이 됐다고 저는 봐요. 근데 그, 그, 그렇게 할 수, 했던 그 어떤 기저에는 소위 극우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끌고 안고 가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 김종인 위원장이 어쨌든 그런, 그런 어떤 자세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국민이 원하는 대로 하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음. 예.
그러면 일정 부분 변화가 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그 황교안 전 대표 입장에서는 자꾸 극우적인 세력들과 함께 하려고 하고 그들을 끌어안고 가려고 하다 보니까 부담이 됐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런 부분들이 일정 부분 좀 제, 어, 제한될 수 있고 또 일정 부분 변화될 수 있다는 점에서 물론 김종인 위원장이 말씀하신 건 그대로 지켜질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다른 내용만 놓고, 놓고 본다고 하면 보수의 어떤 새로운 어떤 변화를 예상할 수 있어서 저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고요.
네. 음. 네. 음.
그런 말씀들이 실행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어쨌든 김종인, 어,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제 자꾸 이제 중도 쪽으로 가려고 하는, 특히 경제 정책에 있어서는 더더욱 더 그렇고 그런 상황이고, 하지만 또 무시할 수 없는 게 당내 뭐 중진 그룹을 비롯한, 아, 보수 세력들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당 내외 반발도 상당히 심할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어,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그렇죠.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그건 소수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통합당 의원들 같은 경우도요, 또 당선인들 같은 경우도 이대로 가면 안 된다는 생각은 전부 다 갖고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네. 예.
정말 극우적인 친박에 아주 진박에 이런 분들 아니면 이 상태로 가서는 당이 살아날 수 없다.
음.
대선도 이전 다음 대선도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위기감에 사로잡혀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그럼 결국 변화는 다 요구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게 예를 들어서 뭐 중진 중에 몇 분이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친박의 진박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계속 그런 주장을 할 수는 있지만 그게 대세가 되기는 힘들다. 결국 대세는 변화와 개혁이라고 하는 부분에 동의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음.
그리고 당이 이 상태로 계속 가는 것은 망하겠다는 것밖에 안 된다는 것이 기본적으로 국민뿐만 아니라 당선인들 사이에도 퍼져 있는 어떤 여론이기 때문에 그 자체의 큰 흐름 자체를 바꾸는 역할까지 할 수 있을 정도의 힘은 없다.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우려는 크게, 물론 뭐 한두 우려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런 부분이 크게 김종인 위원장이 어떤 개혁 드라이브를 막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세력까지 커질 가능성은 없다고 봅니다.
음. 예. 음. 예. 자, 김종인 비대위 체제를 반발했던, 어, 제일 앞에 앞장섰던 사람이 홍준표 전 대표가 아닐까 싶은데, 예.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홍준표 전 대표를 비롯해서 이, 이번에 이제 무소속 당선인들 있잖아요.
예.
그 권성동, 김태호, 윤상현 의원, 예.
예, 예. 예.
네 명의 복당 문제 어떻게 예상을 할 수가 있을까요? 나머지 세 명은 뭐 복당이 가능해 보이긴 한데 홍준표 전 대표를 받아줄지 <laughs> 김종인 위원장이 받아주, 저, 지금 봐서는 안 받아줄 것 같은데요.
음, 음. 예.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 공격을 심하게 해서, 예.
그, 뭐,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럴 수 있죠. 그렇게 홍준표 전 대표가 또 오늘 아침인가요? 에스엔에스에 그런 글도 올렸어요.
예, 예.
김종인 위원, 위원장을 직격탄을 날렸는데 좌파 이중대인가?
아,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 좌파 이중대 하면 안 된다.
예.
이런 식의 <laughs> 말을 또 했어요. <laughs> 김종인 위원장 이런 변화에 대해 상당히 부정적인 평가를 했는데 저는 이제 저 개인적인 생각은 물론 지금 당장 그, 그 받아주지 않을 수는 있겠지만 어느 시점인가는 아마 이제 합당이 되지 않을까, 입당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예. 네. 음. 김종인 위원장 임기 끝나고 나서 아니에요?
또, 네.
<laughs> 그게 일 년 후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 그게 모르게 저는 아닐 거라고 보는데 개인적으로.
<laughs> 아, 그 전에 받아줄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볼 게 만약에요. 김종인 위원장이 그럼 세 명은 받아주고 홍준표 전 대표 혼자만 안 받아준, 안 받아준다.
음, 네.
그것도 상당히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를 들어서 안 받으려면 전부 다 이게 안 되게 해야지.
예, 예.
심사를 해서 세 명은 되고 한 명만 안 된다 이렇게 하는 순간 그 자체가 홍준표 전 대표의 반발을 일으킬 수 있고 또 당내에서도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여론이 형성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봐요.
음,
그래서 만약에 이제 입당을 한다고 하면 뭐 김종인 위원장 출범 바로 뒤에는 어렵겠지만 한꺼번에 들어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음. 아, 그렇군요. 예.
그 이제 그게 또 부담이 덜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누구 하나를 빼놓고 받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묻혀서 그냥 네 명이 같이 들어온다.
음.
통합 차원에서 예를 들면 보수의 결집을 위해서 이런 명분을 내세워서 그렇게 할 가능성.
네, 예, 예. 아,
왜냐하면 홍준표 전 대표가 이렇게 다시 방에 들어 복귀하지 않더라도 밖에서 계속 공격할 거예요. 김종인 위원장을.
음, 예.
그러지 않겠습니까? 제가 볼 때 뭐 그럴 가능성이.
<laughs>
그다음에 보수의 분열을 분열로 일으킬 수도 있는 소지가 남아 있어요. 홍준표 전 대표가 만약에 밖에서 저렇게 계속 문제를 삼고 본인의 대권 꿈을 계속 얘기하면 어 일부 대구 지역이나 아니면 홍준표 전 대표를 지지하는 그런 세력들이 또 그 세열을 규합할 수 있는 그런 빌미를 제공할 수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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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들이 결국 부담이 돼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아마 복당을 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죠. 성공회대 최진봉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